유망축제로 이렇게 머물러 있다가 이제 금년에 처음으로 우수축제로 이렇게 선정이 됐습니다. 상당히 경하하고 축하해야 될 그런 일이고, 이 우수축제로 만드는데 우리 제전위원회 관계자 여러분들, 축제 관계자 여러분들 그 노고를 치하해 봐야 하겠습니다.
재단법인 한산대첩기념사업회는 8월 13일부터 17일까지 5일간 개최되는 제53회 통영 한산대첩 축제 준비보고회를 10일 오후 통영시청 강당에서 김동진 시장, 강혜원 시의회 의장, 정동배 재단 이사장을 비롯 각급 기관단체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었습니다. 사업회는 올해 축제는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를 주제로 다양한 행사를 준비하고 있다면서 축제 5일간의 일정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특히 기념사업회 관계자는 올해 축제는 안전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만반의 준비와 노력을 하겠다면서 안전 문제도 짚었습니다. 보고에 이어 강혜원 의장은 축제 준비와 관련해 여러 가지를 주문했습니다. 무엇보다 올해 개최될 한산대첩 축제의 특징은 예년과 달리 해군의 참여가 두드러지면서 한산대첩 성전의 의미를 더욱 높일 전망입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이 축제가 해군하고의 관계가 아주 밀접하게 되는 바람에 축제가 그야말로 해전에서 일어나는 이런 축제로서 모양새 있게 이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제 우리가 7월 8일 날 우리 안전국장하고 행정안전국장하고 유태수 위원장이 해군 본부를 방문을 해가지고 8월 13일 날 있을 고유제에 해군 참모총장이 이렇게 초헌관으로 참여도 하고, 그날 세병관에서 오후 2시에 해군의 그 장성들이 다 모여서 작전참모회의를 그 통제영 세병관에서 하기로 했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군점 행렬함에 있어서도 그동안에는 우리 통영 시민 중에 한 분이 통제사로 분장을 해서 이렇게 군점을 지휘를 했는데, 실제로 이번에는 진해 기지사령관 해군 제독이 이 실제 그 통제사가 돼가지고 군점을 지휘하는 이런 모양새를 갖추게 됐고.
또한 그동안 음성적으로 운영되던 풍물장터, 일명 축제 야시장도 양성화해서 지역 경제에 도움을 주겠다고도 했습니다. 오늘 축제 준비 보고에 이어 이달 말에는 통영시청 각 실가소에서 성공적인 축제를 위한 지원 방안에 대해 다시 한번 모여 보고회를 열 계획입니다.